네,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루블리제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샛비 형입니다. 자, 제가 저번 영상에서 지엽적인 질문들보다는 포괄적인 질문에 대해서 먼저 답변을 드리고 싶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의미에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고, 그 주제는 빛 적응입니다. 조금 물리 시간으로 넘어가 볼게요. 혹시 플리커 현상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어요. 화면 깜빡임, 뭐 한자로는 명멸 현상이라고도 합니다. 어, 이게 뭐냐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형광등을 한번 봐보세요. 전혀 이상함을 못 느끼시겠죠? 그런데 사실 이 형광등이 일 초에 몇십 회씩 깜빡깜빡거리고 있습니다. 다만 사람이 못 잡아낼 뿐이에요. 사람 육안으로는. 그런데 제가 이 현상에 대해서 왜 먼저 말씀을 꺼냈냐면, 하늘다람쥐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형광등의 플리커 현상을 잡아냅니다. 플리커 현상을 내 눈으로 직접 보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잠깐 끄시고 스마트폰 카메라를 열으셔서 형광등 한번 비춰보세요. 그러면 까만색 줄이 생길 겁니다. 그게 형광등이 계속 깜빡거리고 있다는 증거예요. 이 플리커 현상이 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빛이 있으면 소극적으로 변하거나 더 심한 경우에는 아예 둥지 밖으로 나오지 않는 경우도 생기는 겁니다. 근데 이건 뭐 저 같아도 그러겠어요. 집 밖에 나갔는데 계속 밖이 깜빡깜빡거리고 눈만 아픈데 뭐 달라고 나가겠습니까? 집에서 게임이나 하고 있지. 잠이나 자거나. 어, 참고로 저는 저희 집에 있는 모든 등을 다 엘이디 등으로 바꿨어요. 그냥 엘이디 등도 아니고 플리커 프리라고 하는 엘이디 등이 있습니다. 이건 플리커 현상이 매우 적거나 아니면 없는 엘이디 등이에요. 이걸로 사용하시면 하늘다람쥐도 빛에 대해서 크게 부담 없이 밖에 나와서 충분히 활동할 수 있습니다. 형광등을 바꾸실 의향이 생기셨다면 하나만 확인하시면 됩니다. 색 온도가 육천오백 케이 그거 이하인 제품을 선택하시면 돼요. 그리고 플리커 프리라는 문구가 정확하게 명시가 되어 있는지 이것까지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면 맨 처음에 샛비도 많이 소심했어요. 저는 그 이유를 잘 몰랐었는데 빛만 있으면 허둥지둥 둥지 안으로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아예 얼어버려서 움직이질 않거나 둘 중에 하나였는데, 플리커 현상을 하늘다람쥐가 잡아낸다라는 소식을 접하고 나서 엘이디 등으로 다 바꾸니까 그런 증상은 다 없어졌습니다. 아, 혹시나 해서 드리는 말씀인데 플리커 프리 제품으로 혹시 바꾸신다면 이 친구들 때문에 바꾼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플리커 현상이란 게 사람들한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쳐요. 심한 분들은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시력이 감퇴되시거나 안구에 통증이 생기시거나, 그러니 지금 반려하고 있는 하늘다람쥐 때문에 바꾼다 라고 생각하시기보다 이 영상 시청하고 계시는 본인들의 건강을 위해서 바꾼다라고 생각하시면 일석이조의 심리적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와. 네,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루블리제 가족분들, 더 많은 하늘다람쥐의 정보에 대해서 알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샛비 형이었습니다. 안녕!